밤바다 걷기 나왔습니다. 예, 밤이라 그런지 그렇게 덥지는 않고요. 물도 차갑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들어갈 만하고요. 네, 파도가 약간 세게 칩니다. 예, 사람들도 별로 없고요. 예, 걷기에, 운동하기에 굉장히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예, 군데군데 조명이 있어서 예, 어둡지 않고 좋습니다. 예, 이쪽 잘 보이고요. 예, 사람들은 없지만 예, 운동하기는 좋습니다. 아, 멀리 고기잡이 배들도 군데군데 나가 있고요. 예, 파도가 세지 않아서 고기잡이 하기에는 좋을 것 같네요. 낚시하는 분도 계시네요. 고기가 잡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저것도 하나의 낭만이겠죠. 아, 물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아, 옷이 젖으면 좀 곤란할 것 같아서, 예, 들어가는 거는, 예, 좀 꺼려집니다. 아, 어쩌면 지금이 가장, 예, 바닷가 산책하기에는 가장 좋은 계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도 차갑지 않고, 아, 밤이라 햇볕도 피할 수 있고, 예, 약간 습한 기운 외에는, 예, 운동하기에 장애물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밤바다가 위험해서일까요? 밤에 이 해수욕을 즐기는 그런 사람들은 없는 것 같네요. 물론 위험할 수는 있겠죠. 근데 물이 차갑지 않고, 예, 수온이 따뜻하고 좋아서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야간 해수욕도, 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에는 여름철 수온이 높아지면 물속에 해파리들이 굉장히 많아서 해수욕하는 분들이 애를 많이 먹었는데요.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예, 수온은 높은 편이지만, 예, 물속의 상황은 어떤지, 예, 낮에 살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해변에 그런 부유물들이 없는 걸로 봐서는 예, 해파리는 없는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전국적으로 피서지가 많아서 그런지 예, 다양하게 다양한 장소로 이렇게 흩어져서 피서를 즐기기 때문에 한 군데로 쏠리는 현상은 조금 옛날보다는 좀 덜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또 소문난 곳이라든가 유명한 곳은 사람들이 많겠지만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장소에는 사람들이 없어서 오히려 이런 곳에서 또 한가한 피서를 즐기기에는 이런 곳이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달이 구름 속에 가려져 있네요. 오늘 낮에 비 예보가 잠깐 있었는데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곳 강릉 지역에 가뭄이 무척 심해서 물이 굉장히 부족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간간히 비가 내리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충분한 물을 채우기엔 아직도 좀 부족한데요. 다음 주에 주중에 또 며칠 비 예보가 있다고 하니 그때까지 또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갈수록 이 환경오염 탓인지 대기오염 탓인지 이 기온이 높아지기 때문에 가뭄 현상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수록 우리가 환경 보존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쓰레기 분리배출이라든지 또 과도한 냉방이나 또 자동차 사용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 조금 모두를 위해서 절제하고 아끼는 그런 마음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목 커피숍 거리입니다. 약간 흐리게 보이는데 해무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밖은 그렇게 어둡지 않은 상황이죠. 아, 조금 전에 안목 커피숍 앞에 쪽에 그 어, 젊은이들이 버스킹을 많이 하고 있는 걸 봤는데요.
예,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팀이 예, 가까운 곳에서 서로 경쟁하듯 버스킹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여름철에 관광객들이 많기 때문에 예, 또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기회에 아, 자기 실력도 발휘하고 또 연습도 하고 무대 경험도 쌓을 겸 버스킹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예, 전자악기를 한 일 년 전부터 배우고 있는데요. 저도 어, 뭐 잘하지는 못하지만 어, 그런 팀을 하나 만들어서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하고 같이 예, 노래를 연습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안목 쪽에서 그 강릉시 문화재단에서 주관하는 버스킹 웨이브라고 있습니다. 매월 말일 마지막 주에 금토일 예, 버스킹 공연을 하는데요. 스물일곱 개 팀이 한 시간씩 돌아가면서 어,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구월 마지막 주 금요일 날 저희도 버스킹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저희도 연습 삼아 안목 인근에서 한번 연습 공연을 가져볼까 합니다. 예, 무더운 여름철 막바지 이제 피서가 예, 흘러가고 있는데요. 예, 마지막 피서 휴가 남으신 분들은 동해안으로 오셔서 바다의 시원한 물도 예, 접해보시고 또 지친 그런 마음과 몸을 한번 식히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야간 걷기 이것으로 종료하고 어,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